첫눈을 1300m 정상에서 맞는 걸로. 어때요?
네. 못 내려오진 않겠지?
<laughs> 오늘은 타코랑 같이 간다. 안녕. 네, 가다가 좀 너무 장거리 운전을 해서 잠깐 내려보려고. 거의 다 왔어요. 평창군. 우후. 공기가 너무 맑다. 타코야. 후드 입었네, 후드티. <laughs> 후드티 입었네. 주머니가 여기 있네.
어, 여기 누가 지나갔는데?
노루 발자국이다.
아.
노루 관찰하기. 그치, 발이 두 개지, 발끝이. 먹을 게 없어서 내려왔나? 히끄무리 TV 여러분. 아니, 비가 막 오다가 지금 고프로에 잡히나? 이게 갑자기 어느 순간 눈이 되네? 눈이 내리네? 첫눈을 오늘 또 이렇게 아주 높은 자연에서 맞게 되었습니다. 소감이 어떠시죠?
좋아요.
네, 아, 미치겠다.
차
맞죠? 이게 몇 호기예요?
11호기.
11호기. 이쪽은 좌회전해서 가자, 일단.
어디서 내려온 거야?
다른 도로에서 내려온 거야.
저거 봐. 다 5호기 우회전.
아.
이 사고가 날까 봐 무서워.
에이.
차가 빠진다든지.
어.
In the Walking Dead, and if
나 방금 살짝 쫄았어. 바퀴 헛돌았어.
나도 느꼈어, 바퀴 헛도는 거.
아, 저기 여기 눈이 많이 왔었네. 여보 무서워?
응. 앞이 안 보여요.
앞이 안 보이고, 와, 그래서 동영상을 계속 확인했어요. 여기 다녀왔던 분들 이 길이 맞긴 한데 이게 지금 눈이 오니까 분위기가 너무 무서워. 아무것도 안 보여 지금. 네. 그래서 일단은 와이프랑 선택을 했어요. 재난 영화를 찍기로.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재난 영화.
미끄러지는 게 느껴지는데?
여기 헬기장이구나.
Oh my god.
저기다. 다 왔다 여보. 여긴데?
여기야? 어.
일단 엔진 브레이크를 좀 써보겠습니다. 우와 씨. 차 밀린다, 차 밀린다, 차 밀린다. 오.
어.
네, 재난 영화를 선택했어요 저희는. 아, 근데 여기 뭐 돌아갈 수가 없어요. 여기 지금 막 눈을 보면 일단은 뭐 목요일 토요일까지 있는 한 있더라도 이 고립되면 어떡하지? 어쨌든 아, 근데 풍경은 이쁘네. 예. 누가 선풍기를 틀어놨어. 저희 말고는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일 안전한 장소에 좀 텐트를 먼저 치고, 네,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의도치 않게 설산 캠핑이 됐네요. 네. 일단은 빠르게 텐트를 치고 안전하게 몸을 좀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히끄무리! 고프로에 고드름이 맺혔습니다. 하코야, 너 얼굴이 왜 그래? 하코야, 빨리 들어가자. 춥다 이제. 여보 어때 안에? 안에 괜찮아? 따뜻해?
하진아, 보고 있니? 태훈아? 아, 태훈이 뭐 이 텐트 있으니까. 하진아, 알파인 텐트 사라. 알파인 텐트 사고 극동계 침낭 무조건 있어야 돼. 없으면 큰일 나겠다. 야. 어쨌든 보고 싶다. 이렇게. 벌써 다 끓었습니다. 우리 여기 있자 오늘. 안 되겠다. 피곤한가? 코코아. 짠. 와. 지금 요거 라이터라 이게 잘 안 돼요. 지금 됐다 안 됐다 하는데 깜짝 놀랐어요. 저는 일본 료칸에서 선물로 받아온 성냥. 자, 생존의 기본! <laughs> 혹시라도 진짜 고립이 되면 차가 못 나가서 불을 펴야 되니까. 근데 불을 필 수 있는 횟수는 혹시라도 라이터가 안 되면 이 개수로 알고 있어야 돼요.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2번의 불을 필 수가 있네요. 알고 있어야지. 성냥이 총 몇 개라고요?
22개.
오케이, 22개. 네, 설산 캠핑. 오늘 컨텐츠는 저 처음 해보는 겁니다. 뭐죠?
샤브샤브.
네, 진짜 그동안 해보고 싶었던 건데, 샤브샤브 먹기. 네. 1리터 갑니다. 오케이. 이 정도가 1리터다. 갔소. 네, 파 들어갔습니다. 캠핑 최초 샤브샤브.
팽이버섯. 느타리버섯.
느타리 버섯.
청경채.
청경채,
배추.
배추, 배추, 국내산 한우로 푸주간에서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 오늘 이거 넣어서 먹을 거예요. 한우. 호주산, 저 미국산 먹지 말고 저 우리나라 거 먹고 봅시다. 예. 한우. 고기 한 팩 더 있네? 뭐야? 뭐야 이거 호주산이잖여! 여러분 호주산까지는 먹읍시다. 한우랑 호주산.
고기 넣을까요?
예! 고기 입수.
붙어있어. 입수.
좋아.
이렇게 들고 이렇게 살짝 찍어서. 맛있어.
찍어서 찍어서 가자. 어우. 칼국수면 넣었나요? 아, 들어갑니다. 칼국수. 알파인 스토브. 맛있어요? 네. 처음 다시 쳤어요. 이게 저렇게 높은 곳에는 눈이 안 맺히고 밑으로 확 내려갈 수 있게 쳤습니다. 눈은 이미 이만큼 쌓였고, 오늘 캠핑 박사 DJ 밤부 온다 그랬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여기는 청옥산 해발 1400m 설산입니다. 이게 같이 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밀후르츠가 간다 편이어서 좀 아쉽네. 어쨌든 슬로지 덕복지 보고 싶어. 혹시 내가 고립되면 풍력발전 3호기 앞으로 헬기 한 대만 보내줘. 히끄! 머리!
아, 네. 지금 설산을 뚫고 제 친구 두 명이 왔습니다. 아, 심정이 어떠냐?
이게 운전데 거의?
<laughs> 아, 운전자.
아니 내려갈 때가 문제야. 내려갈 때.
캠핑 박사 박현진 씨. 태욱이도 와가지고 지금 잘 곳을 찾아가지고 눈을 쓰네. 나 직원인 줄 알았어.
아, 지금 위험해요. 내려가세요 여기. 왜 캠핑한다는데.
됐네. 저는 2차로 먹어보겠습니다. 히끄!
우리
오뎅탕이에요 이거.
아, 오뎅탕이에요? 오뎅탕에 뭐 잔디를 넣고 그래?
강한 생명력.
원래 직업이 셰프인가?
난 채식주의자야. 사각사각 스펀지밥 같죠?
별거 없네요. 그냥 MSG 넣고 끓이면 되네?
나중에 이제 고춧가루랑 간장 넣어야 돼.
아, 섞어요? 아, 진짜.
다 이렇게 다 연출되는 겁니다. 방금 열었다가 다시 닫아놨어요, 지난번에. 간을 한 30초만 쪄보고 있어요.
야, 아는 사람이야. 아직 간 보시는 거예요?
처음 보는 척 할게요. 약불로 혓바닥 같잖아.
저거 찍어 먹어야지 간장.
터졌어.
먹자.
<laughs>
네, 여기는 영하 8도? 영하 10도 정도 되는 것 같아. 체감온도는 그거보다 좀 더하고. 어쨌든 뭐 핫팩과 동계 침낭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따뜻해요, 나름. 그렇죠. 진짜 이 텐트 아니었으면 진짜 추웠을 것 같아.
응.
슬로지 고마워.
응.
한 3시간, 4시간 자다 깼어.
네. 완전 부었지?
일단 자고 내일 볼게요. 히크.
우리
입금이 나오네, 입금이. 안녕.
졸려.
여보,
응,
안 추웠어?
응, 따뜻해.
따뜻했어? 네, 저도 핫팩 한 2개 터트리니까 후끈후끈 하던데 심장이 너무 따뜻하게 잘 잤어요.
응.
오늘 아침은 토스트, 베지밀, 치즈, 계란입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한번. 어때? 맛있어? 치즈, 계란, 토스트. 두유. 안 섞어도 돼.
No, God, pleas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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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뜨거운 물을 발에 쏟아가지고 병원을 가야 될 것 같아요. 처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응급 키트를 안 가져왔어. 네, 저희가 있던 자리는 깨끗하게 깨끗하게 원래 있던 대로. 요즘은 올라가서 조심해야 돼.
와, 성공. 운전 잘하시네요. 서울 여자가 아주 강원도 운전을 잘하네.
어차피 식염수로 갖다가 씻어주고 이런 거즈랑 군대 가면.
네. 여기 평창읍에 병원이 하나밖에 없는데 거기 문을 닫아가지고 약사 선생님이 직접 치료를 다 해주셨어요. 치료? 응급처치? 처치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저희가 이제 커피를 좀 대접하고자 커피를 사갖고 왔습니다. 여보 잘 전달하고 와. 여기 약사 선생님 진짜 괜찮아요. 열의와 성의를 다해서 다른 어르신들이나 환자분들한테도 잘 친절하게 대해주십니다. 평창 오시면 삼성 약국 찾아주세요.
어? 차근차근 정리해가지고 짜증 안 내면서.
짜증낸 적 없어요.
뭘 짜증낸 적 없어. 아까 어? 이제 백패킹 안 해야겠다 생각했다고 이렇게 불편하게 좁고 힘들게 해가지고 먹는 게 캠핑이지. 그게 싫으면 그냥 어? 거기 가야지. 어? 그거 하면서 이렇게 짜증내다가 어? 딴짓 하다가 엎어가지고 화상입고.
안 들려. 배고파서 마스터 터치 옴. 맛있어요, 여보?
맛있다.